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공기가 꼭 필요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페이지 수는 삼십육 페이지입니다. 이 책의 내용은 여기에는 소년과 소녀가 나오는데요. 이 둘은 친구입니다. 공기가 없다면 공기가 우리에게 주고 있는 영향에 대해서 찾아보고 있는데요. 일단 첫 번째, 공이 튕겨오르지 않고 공이 쭈그러집니다. 쭈그러져서 이 남자아이는 시무룩해지겠죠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자전거에 바람이 빠져서 자전거가 작동을 하지 않고요. 세 번째는 공, 바, 부채를 붙였을 때 공기가 오지 않는 그런 것도 그렇죠. 그러면 공기를 어떻게 넣냐면 그냥 이렇게 넣는 거 타이어 조립하거나 그런 것도 있고요. 아니면은 저희 폐에 공기를 넣기 위해서는 숨을 쉬죠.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. 공기는 우리한테 꼭 필요한 것이죠. 그리고 공기가 쓸모가 굉장히 많은데 바닷속에서 숨을 쉴 때, 우주에서 숨을 쉴 때 이 둘은 공기가 없기 때문에 꼭 산소 호흡기가 피, 산소 공, 호흡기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꼭 끼고 가야 되고요. 그걸 벗으면은 숨을 못 쉬어서 이제 죽을 수도 있죠. 근데 난 공기를 마셔본 적이 없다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. 근데 공기를 안 마실 수는 없거든요. 사람이라면, 생물이라면. 그래서 모든 생물은 공기를 마셔봤습니다. 그러면은 공기가 좋, 공기를 좋게 하기 위해서는, 요즘 대기오염 같은 게 많잖아요. 공기를 좋게 하기 위해서는 일단 가장 결정적인 방법으로는 나무를 많이 심는 것인데요. 그래서 나무를 많이 심으면은 나무가 나쁜 공기를 빨아들이고 좋은 공기를 내보내서 좋은 공기로만 가득 찬 세상이 되도록 해야겠지요. 그래서 산에 들어가면은 숨이, 공기가 좋다, 숨이 트인다 이렇게 말하는 거라고 합니다. 인상 깊었던 것은 첫 번째, 공기가 이렇게 중요하다는 것이고요. 두 번째, 나무를 많이 심으면은 공기가 좋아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느낀 것은 첫 번째, 나무를 많이 심어서 공기를 더 좋게 하면 뿌듯할 것 같고요. 두 번째, 공기에 대해 많이 알게 되어 좋습니다. 궁금한 것은 첫 번째, 음, 산소호흡기에 산소가 다른 공기와 비유하는 거, 비율이 궁금하고요. 두 번째, 음, 여기에서 나, 나무, 지금은 왜 대기오염이 이렇게 심각하게 벌어지는지 궁금합니다. 제가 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, 나무를 많이 심어야겠고요. 특수하게는 여러분, 여러분도 공기는 꼭 필요해요. 필요해를 읽어보세요. 그러면 공기가 필요한 이유, 공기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게 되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